안녕하세요. 분양권티비 춘돌입니다. 오늘은 서울 상암동과 도로 하나 사이 완전 초근접 택지개발지구인 고양시 덕은 도시개발지구를 안내하겠습니다. 고양시 덕은지구는 어, 사업 면적이 어, 육십사만 제곱미터, 약 십구만 평 정도이며 공동주택 일곱 개 블럭, 그 다음에 주상복합 두 개 블럭, 그리고 무려 업무단지가 열두 개 블럭, 그 다음에 중심상가, 단독주택 등으로 구분되어 개발되며 총 주택수 사천팔백십오 세대, 수용인구 만 이천여 명 정도로 개발됩니다. 행정구역상은 고양시에 속하지만 서울 상암동과 바로 맞붙어 있고 가양대교 어, 건너편인 마곡지구까지 차량으로 이동 시 약 십 분 정도면은 이동이 가능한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재 교통망으로는 제일, 이 자유로와 올림픽도로, 공항고속도로, 외곽순환도로, 내부순환도로가 가까이에 인접해 있고 향후 광역교통 대책인, 어, 이공삼공 교통계획에 따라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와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를 연계하는 사업이 추진될 전망, 전망이며 서부광역철도 홍대에서 원종선에 덕은역이 예상됩니다. 한강과 서울 상암 바로 옆에 위치한 복합적인 도시개발지구이며 특히 상암에 부족한 사무실로 입주 못한 기업을 위하여 업무지구와 중심 상업지역을 확 트인 한강 조망이나 노을공원 조망이 나오는 쾌적한 곳으로 집중 배치하여 향후 많은 기업들의 입주로 인한 성공적인 도시 개발을 기획하였습니다. 저와 함께 관심을 가지고 덕은지구에 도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리고 지난번 검단 신도시에 대한, 어, 제 유튜브 방송 후 많은 분들이 전화도 주시고 또 직접 찾아보신, 찾아주신 분들도 몇 분 계십니다. 음, 또한 그 일 년 전매 제한이 풀린 합법적으로 거래된 검단 호반 베르디움의 그 구입을 원하시는 분이 계셔갖고 알아본 결과 이, 삼 주 사이에 무려 삼천에서 오천만 원 정도 올랐고 또한 더 오를 거라는 기대 심리로 안 파시는 분들이 많이 늘었습니다. 그나, 그렇지만 다행히도 그 손님에게 실망시키지 않고 괜찮은 가격, 마음에 드는 가격으로 거래를 해드렸습니다.
지역에 관계없이 아파트 분양, 사무실, 오피스텔 상가의 분양에 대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연락 주십시오. 최선을 다하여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좋은 한마디는 어, 아침에 일어나면 나에게 운명 같은 건 없다. 어, 있는 건 오로지 새로운 날이다. 이런 문구를 생각하며 모든 분들이 오늘 하루도 새로운 운명이 시작되는 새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분양권티비였, 분양권티비 춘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